오늘 많이 추우셨죠? 내일부터는 기온이 큰 폭으로 올라서 평년 수준의 기온을 되찾겠습니다. 새벽부터 아침 사이 강원 영서 북부에는 눈 오는 곳 있겠고요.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 중부에도 산발적으로 눈 날리는 곳 있겠습니다. 오후 한때는 충청 남부와 전라도 일대에 비가 내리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부터는 기온이 큰 폭으로 올라 평년과 비슷해지겠고요. 중부 내륙과 일부 남부 내륙의 아침 기온이 영하 오 도 내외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중국 산동반도 부근에서 동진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중국 상해 부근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서 전국에 구름 많다가 오후부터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곳곳에 눈이나 비 소식 있는데요. 새벽부터 아침 사이 강원 영서 북부에 일 센티미터 내외에 약간의 눈 내리겠고요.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 중부에도 산발적으로 눈 날리는 곳 있겠습니다. 오후 한때는 충청 남부와 전북 북부에 비나 눈이 조금 오는 곳 있겠고요. 전북 남부와 전남 북부에도 빗방울 떨어지는 곳 있겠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요일부터는 전국이 차츰 흐려져서 밤에 중서부 지역부터 눈과 비가 내리기 시작하겠고요. 크리스마스 이브인 목요일 새벽부터 오전 사이에는 대부분 지역에 눈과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이 벌써 이십사 절기 중 스물두 번째 절기 동지였습니다. 동지는 일 년 중에 밤이 가장 긴 날이라고 하는데요. 긴 오늘 밤도 편안하고 건강하게 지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